와, 헐, 진짜 예뻐. 멋있다. 날씨 진짜 좋아. 여러분, 저게 라일락이 아니고 벚꽃이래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와, 벚꽃이 떨어졌어요. 되게 요염한데? 우리 여기 앉으면 안 돼? 이런 카푸치노 처음 봐. 이거 다 찍으시는 거야? 여기도 날씨가 엄청 뜨거워요. 세비야 더워서 이쪽으로 피신 왔는데 여기도 뭐 별반 다를 게 없어. 와우! 여기다. 대박. 와, 여기 식당뷰 장난 아니에요. 꼭 예약하고 오세요. 와우. 저기 누에보 다리도 보여. <gasps> 우와. 여기 식당이 구글에는 12시 30분이라고 오픈 써져 있는데 실제로는 1시에 식당을 여나 봐요. 그래서 저는 지금 한 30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첫 번째로 왔어요. 테라스 자리가 하나 정도 있다고 하거든요. 잘 앉았으면 좋겠다. 와, 진짜 예뻐. 어떡해? 와. 그라시아스. 너무 예쁘다. 와우.
그냥 식당에서 주는 서비스가
와우. 와, 익숙한 냄새가 나네. 소꼬리찜.
근데 또
아, 대박.
원래 짝짓기 할 때, 네, 짝짓기 할 때
필 때요? 와, 되게 가볍다, 쟤네. 날개 펴.
Hola.
One. Gracias. 이거 하나에 8유로예요. 8유로. 기억해야 돼. 안 되겠다. 와, 물 색깔 봐. 장난 아니다. 헐! 탐험세계다. 진짜. 헐, 시원해. 와, 여기 진짜 동굴 같아. 물 있어. 거의 여기 등산 아니에요? 꽤 깊다, 여기. 와. 아. <laughs> 와, 미쳤다. 와우. 미쳤어. 밑에 봐봐.
진짜 미쳤어. 무서워.
헐, 진짜 예뻐. 와, 와, 물이 진짜 맑아. 에메랄드 같아.
Hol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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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, 어떡해? 거의 해변가 아니야, 이 정도면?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애기 거북이.
진짜 혼자서 조난당한 것 같아.
와, 예쁘다.
이게 밑으로 내려가면.
Wow.
일단 세비야 도착해서 연락 달라.
Wow. 부셔. 아, 날씨가 너무 더워. 찔라라 먹고 싶어요. 와, 맛있는 냄새나. Can I try?
Yes, you can try.
두분 너무 맛있어. 지금 너무 더워서 물 하나 샀어요. 이것은 무에보 다리입니다. 띨렁띨렁. 이 정도면 거의 변태 아니야, 우리? <laughs> 왜 말 엉덩이를 주고 있어? 멋있다.
여기랑
Wow.
Dat tacho, dat is kijk.
Vale, entonces son dos aguas, una Coca-Cola cero y una acuario normal.
9월인데? 9월에 지금
와우. 아니리. 얘가 이름이 뭐였어요?
Trusted the reviews very much.
But then in Charlotte,
Ah, oh, they love reviews. Like 5 star, 4 star, 5 star, 4 star. And it'll be like,
people are actively trying to read the
좋아한다. 귀여워, 귀여워. Yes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Thank you.
Yes. No, but also like, it's a sweet You like?
Very good. Good.
I
I like you.
비디오, 비디오, 비디오. 김치.